결혼과 동시에 연예계를 은퇴한 듯 아닌 듯 사라져버린 톱스타 부부 배용준과 박수진이 사실상 연예계 생활을 이미 정리했다고 합니다. 지난 17일 키이스트 측은 박수진 씨와 현재 전속계약 상태가 아니다. 사실상 몇 년 동안 연예 활동이 없어서 키이스트와는 오래전 전속계약이 해지된 상태다라고 입장을 전했습니다. 2002년 그룹 슈가로 데뷔한 박수진은 2007년 칼잡이 오수정에서 엄정화의 아역을 맡으며 연기자로 전향했습니다. 이후 꽃보다 남자, 선덕여왕, 넝쿨째 굴러온 당신 등의 작품에 출연하기도 하며 차곡차곡 배우로서의 경력을 쌓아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박수진은 지난 2014년 배용준의 회사 키이스트와 전속계약을 체결했고, 이어 5개월의 교제 끝에 13살의 나이차를 극복하고 2015년 결혼한 두 사람은 2016년에는 아들을, 2018년에는 딸을 품에 안았다는 소식을 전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2017년에는 박수진에 대한 신생아 중환자실 특혜 의혹이 제기되며 세간의 뭇매를 맞기도 하자 인큐베이터 새치기는 루머다. 조산으로 인해 판단력이 흐려졌다라며 해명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2022년에는 배용준 박수진 부부의 하와이로의 이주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당시 20년 가까이 운영되던 배용준의 공식 홈페이지가 사라지며 은퇴설이 불거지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 당시 배용준의 측근은 따로 말만 안 했을 뿐 2018년 SM엔터테인먼트에 보유했던 주식을 넘겼을 때 한국 연예계에서의 아름다운 퇴장을 한 셈이다. 배우로서 은퇴나 다름없다. 배용준은 하와이에서 가족들과 조용히 생활하는 데 만족하고 있다. 배우 활동이 10년 이상 중단되면서 현재 사실상 관리할 만한 홈페이지도 없다라며 이미 은퇴했음을 시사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이번에 박수진 역시 이미 키이스트를 떠났다는 사실이 알려져 배용준과 박수진 두 사람이 연예계를 은퇴한 것이 아니냐라는 루머에 대해 네티즌들은 확신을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배용준의 은퇴설이 불거졌을 당시 지인의 말을 통해서 보자면 딱히 은퇴한다, 아니다라고 말하긴 어렵지만 배용준이 회사를 정리해 떠난 것은 은퇴나 다름없는 행보이다. 하지만 배우라는 직업 자체가 언제나 돌아올 수 있는 직업이기에 추후 활동의 가능성도 열려 있다라고 말한 것처럼 현재의 상황을 놓고 보자면 배용준, 박수진 두 사람이 사실상 연예계에서 은퇴한 것은 맞는 것으로 보이지만 언제라도 다시 활동을 재개할 가능성에 대해서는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 숱한 연예인들이 여러 사정으로 인해 은퇴한 후 불가피했던 상황이 정리된 경우, 생활고에 따른 금전적 이유, 연예계 생활에 대한 그리움이 높아진 경우, 또는 어린 자녀가 있다면 그들이 어느 정도 성장한 후 복귀하는 경우 등의 사유를 통해 연예계로 복귀하기도 했었는데요. 이미 자신의 회사를 매각하며 대한민국에서도 손에 꼽히는 재벌이 된 배용준, 박수진 부부의 경우에는 만약 그들이 다시 연예계로 복귀하게 된다면 연예계 생활에 대한 그리움 외에는 다른 이유를 찾아볼 수는 없을 것 같기도 합니다.
2011년 드라마 드림하이에서의 특별 출연 이후 완전히 대중으로부터 사라진 배용준과는 다르게 박수진은 그동안 간간히 연예계 생활에 대한 그리움을 나타내기도 했었는데요. 하지만 재벌 남편의 특별한 관리가 있었는지 어느샌가부터 박수진의 자취는 대중으로부터 완전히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지난 1월 27일 박수진은 자신의 SNS를 통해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공개된 사진에는 점토와 물감으로 만든 것으로 추정되는 독특한 모양의 작품이 담겨 있었는데요. 이를 본 지인들이 울언니 반가워, 나 너무 웃겨, 이거 뭐야 수진아라는 등의 다양한 반응을 남기자 결국 박수진은 이에 대해 부담이라도 된 듯 게시물을 곧바로 삭제했습니다. 해당 게시물은 박수진이 2021년 12월 30일 이후 처음으로 올린 게시물이라 더욱 주위의 눈길을 끌었지만 아직은 그의 복귀가 가능할 것 같지는 않아 보이는 상황입니다. 겨울연가의 욘사마로 2000년대 1세대 한류를 이끈 배용준은 여전히 일본에서는 가장 유명한 한류 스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대단한 인기를 자랑했습니다. 이후에도 대한민국 최고의 스타로서 활동하던 배용준은 2007년 논란이 많았던 화제의 작품 MBC 드라마 태왕사신기를 통해 연기대상과 인기상을 받았지만 해당 작품을 마지막으로 이후에는 까메오나 단발성 특별 출연만 함으로써 사실상 배우 생활을 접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연예계 생활을 접은 다른 스타들과 비교해서도 근황 알리기에 꽤나 조심스러웠던, 아니 거의 사라진 듯 자취를 감춘 배용준 박수진 부부는 여전히 대중과의 관계를 단절한 채 하와이에서 단란한 삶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언젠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배용준과 박수진을 그리워하는 팬들을 위해 그들이 다시 대중을 찾는 그날을 기다려보며 영상 마치겠습니다.